대구시 수성구 지산동에서 아파트 중개를 전문으로 하는 진공인중개사 대표 이재학입니다. 숲세권의 힐링을 누릴 수 있는 지산호반맨션 69평형 아파트 매물을 소개합니다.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은 용지봉이 한눈에 들어오는 환상적인 전망입니다. 호반맨션 103동 11층에 위치해 탁 트인 산 전망을 거실에서 감상할 수 있어 마치 숲속 별장에 온 듯한 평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내부는 오래전 올수리되어 깔끔하게 관리된 상태로 69평의 넓은 공간은 대가족이 생활하기에도 충분합니다. 또한 생활입지 여건이 편리하며 명문학군과 가까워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적합합니다. 무엇보다 동일 평형대 중 가장 저렴한 가격인 4억 7천만 원으로 매매되고 있어 대형 평수 아파트를 소유할 절호의 기회입니다. 현재 집주인이 거주 중이라 협의 후 빠른 이사도 가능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공인중개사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